아마 손주분께서 저희 영상 진짜 많이 보셨을 거예요.
네.
그래서, 그래서 아, 할머니 모시고 와도 되겠다 싶어서 하셨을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손주분 덕분에 <laughs>
그러니까. 그러니까 내가 지금 여기 이쁜 언니들한테 발도 내놓고 이런 거가 있다는 것도 알고.
아.
내 발톱이 내성 발톱이네, 그러네.
뭐 맞아요. 그래서 고객님께서 한번 부딪히면서 아프신 거거든요.
응. 응.
어, 이따가도 같이 관리를 해드릴 거고요.
음.
이제 솔도 먼저 주...
이거 하게 되면은 치료 한참 받아야죠.
네. 주기적으로 관리해 주시는 게 제일 좋기는 하죠. 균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이렇게 다 관리를 해도 삼 일 이후부터는 또 다시 조금 조금 자라나거든요, 균이. 그러다 보니까 주기적으로 관리를 해주시는 게 제일 좋기는 해요.
음.
음. 네, 지금 또 무좀 약을 드시고 계시고 이제 바르는 것까지 같이 바르고 계시잖아요.
음.
그러면 이제 스케일링 두께가 이만큼 두꺼웠을 때 약을 바르는 거랑 이만큼 두께 있을 때 약을 바르는 거랑 이게 침투력이 조금 다르거든요. 그래서 얇은 상태에서 약을 발라야지 효과가 더 빨리 좋아져요. 어, 효과를, 효과를 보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발톱 한번 봐드릴 건데요.
아.
불편하시면 말씀해주세요. 이쪽도 앞에서 봤을 때는 괜찮은데 안으로 이렇게 말려 있거든요.
음. 음.
그리고 지금 이쪽에 노란 부분 있잖아요.
거기 좀 그래요. 네. 그건 왜 그래?
여기는 외부적인 그 압력 때문에 신발도 계속 눌리고 약간 이러면서 안에서 상처가 생기면서 염증도 생기고 이제 고름도 생기고 한 자리거든요.
아. 아.
아마 좀 갈아내고 하면 조금 찌릿한 느낌이 있을 수도 있어요. 점점 얇아지면. 일단은 지금 두께가 두꺼우니까 좀 갈아내고 한번 다시 봐드릴게요.
네.
음. 이 정도 괜찮으세요?
네.
발 전체적으로 발톱 하나가 균이 있으면 다른 발톱들도 조금씩은 균집이 있는 거예요.
음. 음.
있는데 거기서 이제 또 외부 쪽으로 어디 부딪히거나 신발 때문에 또 눌리거나 이러면서도 또 균이 더 심해져가지고 점점 두꺼워 또 다시 무좀이 생기는 거거든요.
음.
여기 지금 보시면 여기 이렇게 떠 있어요, 발톱이.
또 있어?
네, 여기 이렇게.
아, 그러네. 왜 이렇게 됐지?
예. 예, 이게 딱 염증이 생기고 막 이런 자리거든요. 그리고 여기는 일단은 다 정리를 해드릴 거예요. 음, 다 정리를 해드릴 거고요. 그 옆에도 사이드도 조금 정리를 같이 해드릴 거예요. 일단은 저희 연화제 조금 도포를 해서 이제 발톱 조금 연화시켜가지고 좀 말랑말랑하게 해놓으면 관리했을 때 조금은 덜 불편하시거든요. 음.
음,
이렇게 건드렸을 때는 괜찮으세요?
괜찮아요.
괜찮으세요? 음, 네.
참을만해.
조금 더 스케일링하고 이제 중간에 있는 균들을 정리를 해드릴 거거든요. 무좀이 생기면 이제 어, 발톱에 있는 혈관이랑 신경 배열도 자체가 좀 망가지면서 이제 이렇게 스케일링 하다가 갑자기 찌릿할 수도 있어요.
아, 예, 네,
찌릿하시면 바로 말씀해 주세요. 최대한 어, 찌릿함 없이 불편한 거 없이 최대한 다 정리를 해드리긴 할 건데 이제 고객님께서 참으시면 이제 집 가셔가지고 갑자기 몸살 기운이 올 수도 있으시고 하다 보니까 미리 말씀을 좀 해주세요.
음, 음, 음,
좀 느낌이 있으시죠?
네.
음.
근데 요번에도 음,
근데 이 정도로 균이 두꺼워져 있고 하는 거면 그 전부터 이미 딱 위에서 봤을 때는 느낌이 없었는데 안에서는 계속 상처가 만들어져 있었던 거예요. 음.
음,
그러면서 어느새 약간 이렇게 두꺼워져 있고 노랗게 되어 있고 하는 거거든요.
그 지금 여기는 상태가 너무 안 좋은 거죠?
어, 그쵸. 여기도 지금 안 좋은 상태이신 거죠. 이게 이렇게 다 분리되어 있어요.
그러게, 조금 조금씩.
음. 아마 지금 거의 다 잘라냈다 보니까 좀 스케일링 진행하면서 찌릿한 느낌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. 약간 그 치과에서 스케일링 할 때 약간 찌릿한 그 느낌 있잖아요.
응, 음.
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 그래서 그런 느낌 있으시면 바로 말씀해 주세요.
어떤 걸요? 네. 아, 세무 대, 대리인들 통화했더니 코드는 동일하게 다 들어갔는데 요즘엔 이렇게 발급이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이거 가지고 제가 이제 통장 자체도 잘 만, 아까
음.
이렇게 까맣게 이르-, 보이시죠?
음.
여기는 이제 안에 모세혈관이 혈관이 터지면서 출혈이 생긴 그 자국이거든요. 네.
아.
혹시 신발은 오늘 신고 오신 신발 자주 신으시는 거예요?
예, 자주 신어요.
아, 네.
일할 때는 저거 말고 크로, 크로스핏 그 신발을 신었는데 이게 끈이 좀 여기가 좀 이제 그 주름이 조금 물리고 그랬었어요.
다른 거 신으세요? 네. 어, 그래요?
예, 근데 꼭 끼는 거는 아니고 넉넉하게 신는데.
네, 이따가 시술 끝나고 제가 한번 신발 한번 봐드리긴 할 거거든요.
음,
이제 신발 자체가 높이가 조금 낮고 하면 이게 계속 이렇게 눌리면서 또 안에서 또 계속 상처가 만들어지는 거거든요.
음, 음,
그래서 최대한 높이도 조금 넓은 걸로 어, 신어주는 게 제일 좋기는 해요.
음, 음. 손주 때문에 이쁜 언니들한테 이런 것도 받네.
<laughs>
그 위에는 이제 발톱이 이건 어떻게 되는 거예요?
일단은 지금 다 갈아냈잖아요.
응,
다 갈아내고 발톱이 없는 상태이다 보니까 관리를 계속 해주셔야 돼요. 바르는 거 계속 발라주시고 관리를 해주시면 이제 발톱이 여기 뿌리 안쪽 더 이제 발톱이 점점 위로 자라나요.
응, 응. 이제 자라나.
근데 그만큼 오늘은 다 정리를 했기 때문에 지금은 얇은 상태이지만 삼 일 이후부터는 조금 조금씩 다시 또 두꺼워질 거예요.
음,
다시 두꺼워지면 그 상태에서 다시 오셔서 관리를 해주시는 게 제일 좋으시고 하고요.
음, 음,
그래야지 그 약도 그만큼 침투기 빨라서 더 빨리 좋아지시기는 해요.
음,
일단 오늘은 말려있는 발톱들은 최대한 여기처럼 이제 좀 다 잘라드릴 거예요.
음.
음.
일단 이행 확정을 해서 전화를 다시 드려야 될 것 같아요.
무섭지 않다 생각했는데. 음.
지금 이렇게 할 때는 찌릿하세요?
아, 아파. 예, 예.
아, 예. 근데 보통 영상을 보시고 아플 것 같다 많이 하시거든요.
어, 나는 이제 그거보다 걔가 그런다 그래서 야, 시영 할머니 발이 그렇게 딴 사람보다 심하진 않은데 가서 괜히 또 잘못 건드려 놨다가 더 아프면은 어떡하려고 그랬는데 아니 그렇지 않을 거야, 한번 가보자 그러더라고.
음. 음. <laughs> 음. 아, 그래요?
그러더라고.
음.
그래 그럼 가보자. 그래서 왔지. 그리고 내가 예 발 옮겨서 한번 또 고쳐야지.
생각보다 괜찮으시죠?